용인도시공사는 지난 삼월 이십구일 공사공단 통합기념 십삼 주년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본사 삼 층 대회의실에서 열린 이번 행사에는 신경철 사장을 포함한 약 육십여 명의 임직원이 참여했습니다. 공사는 스물다섯 명의 직원에게 표창을 수여하고 이천이십사 년 푸른 용의 해를 맞아 용띠 직원의 축하 인터뷰 영상을 상영했습니다. 또 전 임직원이 통합기념일을 축하하는 마음을 담아 케이크 커팅식을 진행했습니다. 신경철 사장은 공사공단 통합 십삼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린다라며 앞으로도 공사의 발전을 위해 다방면 힘써 주시길 바란다라고 말했습니다.
이용객 대상으로 평가당 한 분당 다섯 명 이상
용인도시공사는 시민 눈높이에 맞춘 공사 운영을 위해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에 청년 고객 서비스 평가단, 웹서비스 시민 모니터단, 정보공개 모니터단을 모집했습니다.
구월 중에 마지막 최종 회의와 해단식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공사 모니터단에 지원한 시민들은 각 특성에 맞게 공사가 제공하는 서비스를 평가하고 개선사항을 전달해 미흡한 점을 개선하는 활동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행정 계획이고요. 제가 이런 행사가 처음이라서요. 말씀해 주신 분들이 아르피아 스테이션에서 모형 방법 계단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요. 그리고 주차장이고 공영 주차장의 경우 금악 공영 주차장이랑 중앙 공영 주차장이 있는데 이 두 개의 시설 평가하는 게 평가 방법에 대한 설명이고요.
신경철 사장은 공정하고 투명한 공사 운영을 위해 여러 모니터단을 기획하게 됐다라며 적극적으로 활동해 주시길 바란다라고 말했습니다. 모니터단으로 활동하는 시민들은 소정의 활동비를 지급받으며 공사는 앞으로도 매년 모니터단을 모집할 예정이라 전했습니다.
일단 조별로 각 시설을 방문하시면은 먼저 고객 입장에서
용인도시공사는 지난 유월 이십칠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삼 일간 용인르네상스광장축제에서 용인시 산하 여덟 개 협업기관 합동 체험부스를 운영했습니다. 천백여 명의 시민이 방문한 합동부스는 이십칠일 용인시 축구센터에서 인사이드 축구공볼링을, 이십팔일 용인시 청소년 미래재단에서 내가 만드는 우드티 포스터를, 이십구일 용인시 산업진흥원에서 쓰리디 펜으로 안경 만들기를 진행했습니다. 또 이십구일에는 협업기관 임직원이 기부한 의류나 생활잡화 등의 중고 물품을 파는 플리마켓을 열어 수익금 백이십만 원 전액을 용인시 청소년 미래재단에 전달했습니다. 해당 수익금은 관내 취약계층 청소년들에게 전달될 예정이라 전했습니다.